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비트패스입니다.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라며 영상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시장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변화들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어요. 블랙록이 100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포트폴리오의 70%를 비트코인에 집중하고 있고, 43억 달러 규모의 옵션 만료가 다가오면서 12만 달러 돌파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어요. 160억 달러 규모의 숏 포지션이 청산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CPI 2.9% 데이터가 시장을 완전히 갈라놓으면서 연준 딜레마 상황을 만들고 있어요. 한편으로는 비트코인 희소성과 달러 무제한 확장 간의 대결이 본격화되고 있고, 13년간 잠들어 있던 고래가 5천만 달러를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이런 변화들이 모두 합쳐서 보면 비트코인 시장에 뭔가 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런 변화들이 여러분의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기회와 위험이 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블랙록이 암호화폐 자산 1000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소식이 시장을 뒤흔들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에게 왜 중요한 정보일까요? 1000억 달러가 얼마나 큰 규모인지부터 알려드리면 한국의 연간 국방 예산보다도 큰 금액이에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가 이 정도 규모를 디지털 자산에 배치했다는 건 비트코인이 더 이상 투기 자산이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있어요. 수천 개의 암호화폐가 있는데 블랙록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비트코인에만 70% 이상을 집중했어요. 이게 개인 투자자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투자 전문가들이 알트코인들을 제치고 압도적으로 비트코인을 선택했다는 거죠. 비유를 하자면 마치 전국의 모든 치킨집 중에서 한 브랜드만 선택해서 70%의 매장을 내는 것과 같아요. 더 중요한 건 블랙록의 접근 방식이에요. 단순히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것을 넘어서서 블록체인 인프라 제공업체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을 기존 포트폴리오 관리 시스템에 통합했거든요. 이게 여러분에게 뭘 의미하냐면 마치 은행에서 예금을 관리하는 것처럼 디지털 자산도 똑같은 수준의 관리를 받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제 비트코인 투자가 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 되었다는 뜻이죠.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는 현재 미국에서 가장 유동성이 높은 상품 중 하나가 됐어요. 기관과 개인 투자자 모두가 몰려들고 있는데, 특히 인플레이션 압력과 채권 수익률 하락이 더 많은 자금을 비트코인으로 유도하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앞으로 블랙록이 이더리움 staking 상품에도 진출하면 전체 암호화폐 시장으로 기관 자금이 더 많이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는 홀더분들의 포트폴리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흥미로운 소식은 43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옵션 만료가 코앞에 다가왔어요. 이게 여러분의 투자에 왜 중요할까요? 이 규모가 얼마나 큰지부터 알려드리면 올해 들어 가장 큰 대규모 만료 이벤트 중 하나예요. 옵션 분석 플랫폼 데이터를 보니까 흥미로운 패턴도 발견됐어요.
콜옵션과 풋옵션의 비율이 2024년 초 이후 가장 극단적인 콜옵션 편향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월스트리트 큰손들이 상승에 완전히 올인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마치 스포츠 경기에서 한 팀에만 베팅이 몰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이 왜 이걸 알아야 할까요? 만약 비트코인이 이 옵션들의 행사가를 넘어서면 헤지 포지션을 청산하거나 재조정하는 과정에서 추가적인 매수 압력이 발생하게 돼요. 이를 쉽게 설명하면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 한 상품이 인기를 끌면 다른 사람들도 덩달아 사려고 하는 심리와 비슷해요. 한번 시작되면 연쇄적으로 매수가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12만 달러 시나리오가 현실적인 이유가 여기 있어요. 현재 거시경제 환경도 비트코인에게 우호적이고 기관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포트폴리오 편입이 뒷받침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타이밍은 옵션 만료 전후예요. 보통 이 시기에 변동성이 크게 증가하는데 지금처럼 상승 베팅이 몰린 상황에서는 급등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 다가오고 있는데 160억 달러 규모의 숏 포지션이 만들어낸 폭발적 상황이에요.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기술적 포인트가 있어요. 비트코인이 현재 11만 4천 달러에서 11만 5천 달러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데 이 구간을 돌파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코인글래스 데이터에 따르면 주요 거래소에서 거의 160억 달러의 레버리지 숏 포지션이 이 구간에서 청산 위험에 노출되어 있어요. 만약 11만 5천 달러를 급격히 돌파한다면 강제 숏 커버링이 연쇄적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투자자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알려드릴게요. 숏 스퀴즈가 발생하면 가격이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어요. 마치 압축된 스프링이 갑자기 풀리는 것처럼 억눌린 매수 압력이 한 번에 터져 나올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이 주의해야 할 위험도 있어요. 9월 10일에 미국 고용 데이터가 부진하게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한때 11만 달러 아래로 떨어졌잖아요. 12개월 고용 수치가 91만 1000명이나 하향 조정됐어요. 11만 4천 달러를 일간 차트에서 안정적으로 되찾는 게 중요해요. 실패하면 현재 하락세가 연장되고 10만 달러까지 더 깊은 조정이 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타이밍은 11만 5천 달러 돌파 시점이에요. 이때 시장 변동성이 극대화되면서 큰 기회와 위험이 동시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이죠. 최근 발표된 미국 CPI 데이터가 시장을 완전히 갈라놓았어요. 전체 CPI는 2.9%로 2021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지만 핵심 CPI는 3.5%로 예상보다 높게 나온 거죠. 이게 왜 중요한 변곡점일까요? 연준이 완전히 딜레마에 빠졌어요. 전체 인플레이션은 목표에 근접했지만 핵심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아서 정책 방향을 결정하기 어려운 상황인 거죠. 시장 반응이 완전히 갈렸어요. CPI 발표 후 비트코인 선물 미결 제약정이 23억 달러나 급감했는데 이는 투자자들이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마치 신호등이 빨간불과 파란불을 동시에 켜는 상황과 같거든요. 더 흥미로운 건 기관 투자자들의 반응이에요.
25명의 최고 위치의 기관 투자자와 펀드 매니저를 대상으로 한 설문에서 58%가 향후 몇 개월 내에 비트코인이 12만 달러를 테스트할 것이라고 답했어요. 반면 32%는 10만 달러대로 되돌아갈 것으로 전망했죠. 여기서 놓치면 안 될 핵심은 앞으로 나올 고용 데이터가 결정적 역할을 할 거라는 점이에요. 만약 고용이 약하게 나오면 연준이 성장 둔화를 우려해서 완화 정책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고, 이는 비트코인에게 호재로 작용할 수 있어요. 반대로 고용이 강하게 나오면 연준이 인플레이션 억제에 더 집중할 가능성이 높아져서 비트코인에게는 악재가 될 수 있거든요. 결국 다음 경제지표가 시장의 운명을 가를 핵심 변수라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과 달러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근본적인 대결을 알려드릴게요. 이는 여러분이 왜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한 핵심 논리거든요. 미국 달러의 공급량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아세요? 2020년 이후 달러 공급량이 급격히 증가했어요. 연준이 경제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무제한적으로 달러를 찍어냈어요. 이는 마치 물탱크에 계속 물을 붓는 것과 같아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달러의 가치가 희석되는 거예요. 반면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전체 공급량이 2100만 개로 고정되어 있어요. 더 이상 만들어질 수 없는 거죠. 이는 마치 한정판 명품처럼 시간이 갈수록 희소성이 증가하는 구조예요. 이게 투자자들의 어떤 의미일까요? 달러가 계속 찍혀 나오는 상황에서 비트코인의 상대적 가치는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마치 한정된 토지에 인구가 계속 늘어나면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것과 같은 원리인 거죠. 인플레이션 헤지 관점에서 보면 비트코인은 전통적인 금과 비슷한 역할을 하지만 더 큰 장점이 있어요. 금은 물리적 제약이 있지만 비트코인은 디지털이라서 보관과 이동이 훨씬 쉽거든요. 실제로 여러 기관들이 이런 논리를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테슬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기업들이 현금 대신 비트코인을 보유하기 시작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달러의 구매력 하락을 우려해서 대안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선택한 거죠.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런 흐름이 이제 시작 단계라는 거예요. 더 많은 기업과 기관들이 달러 대신 비트코인을 선택하기 시작하면 수요는 계속 늘어나는데 공급은 한정되어 있어서 가격 상승 압력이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블록체인에서 흥미로운 일이 벌어졌어요. 13년간 전혀 움직이지 않던 고래가 갑자기 활동을 시작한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이 고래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알려드리면 2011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버텨온 거예요. 당시 비트코인 가격이 1달러도 안 됐던 시절부터 말이죠. 그런데 이 고래가 지금 5천만 달러가 넘는 비트코인을 여러 지갑 간에 이동시키기 시작했어요. 블록체인 분석가들은 이를 의도적인 재배치로 분석하고 있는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될 중요한 변화가 있어요. 과거에는 이런 대량 고래의 움직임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아세요? 공포나 불안감을 조성해서 가격이 급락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큰 가격 변동 없이 자연스럽게 흡수됐어요. 이게 투자자들에게 뭘 의미하냐면 시장이 개별 대형 홀더의 움직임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성숙해졌다는 거예요. 과거처럼 고래들 때문에 가격이 출렁거릴 위험이 줄어들었다는 뜻인 거죠. 이를 쉽게 비유하면 과거에는 작은 마을에서 부자가 이사가면 온 동네가 떠들썩했는데, 이제는 대도시가 되어서 그런 일이 있어도 별로 신경 쓰지 않게 된 것과 비슷한 거죠. 더 중요한 건 13년간 버텨온 궁극의 장기 투자자가 지금 시점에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들은 보통 시장보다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앞서서 변화를 예고해오는 패턴이었는데, 만약 이번 움직임이 단순한 차익 실현이 아니라 더 적극적인 포지션 변경을 위한 준비라면 앞으로 몇 달간 상당한 변화가 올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중앙은행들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변화가 나타나고 있어요. 세계금협회의 데이터에 따르면 중앙은행들이 작년에만 400미터톤이 넘는 금을 준비금에 추가했어요. 왜 갑자기 이렇게 금을 많이 사들이기 시작했는지 아세요? 지정학적 긴장이 높아지면서 경제 제재가 자주 활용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 금 매입과 함께 비트코인도 전략적 자산으로 검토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 국가들이 국경 간 결제 시스템 개선을 목표로 블록체인 기술 업체들과 협력 관계를 모색하고 있거든요. 이런 움직임이 여러분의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중 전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금은 전통적이고 검증된 가치 저장 수단이고, 비트코인은 디지털 시대의 대안적 결제 수단이에요. 이를 일상적인 예로 설명하면 마치 집에 현금도 준비해두고 동시에 모바일 결제도 가능하게 해두는 것과 같아요. 중앙은행들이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뜻인 거죠. 기존 국제 금융 시스템을 통한 거래가 제약받을 가능성이 커지면서 비트코인의 탈중앙화 특성이 더욱 가치를 인정받고 있어요. 마치 태풍 경보가 내려지면 사람들이 생필품을 미리 사두는 것과 같은 심리죠. 이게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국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고려한다는 건 엄청난 수요 증가를 의미해요. 물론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이런 흐름이 확산되면 공급 부족으로 인한 가격 상승 압력이 상당할 수 있어요. 특히 글로벌 남방우 국가들이 이런 흐름을 주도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어요. 이들 국가들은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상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있었는데 이제 새로운 대안을 모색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처럼 복잡하게 얽힌 상황은 혼자서 모든 변화를 추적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너무 많은 요소들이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거든요. 비트패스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시황 브리핑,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TradingView 공유, 포지션 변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같이 분석하고 같이 대응하며 투자하는 분들이 모여 있는데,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종합적인 시각이 정말 중요한 자산이에요.
혼자서 다 챙기기에는 너무 방대한 정보량이죠. 커뮤니티에서 함께 정보를 나누고 분석하면 훨씬 효과적으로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거죠. 투자는 결국 혼자보다 함께 할 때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나요? 가입 양식도 없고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도 필요 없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